음.
이런 떡볶이 너무 좋아.
그래서 사온 거야 일부러.
음, 통통한 떡볶이.
음. 얼마야 이렇게?
음, 맛있다.
음.
난 좀만 더 자고 와서 먹을게. 십 분만.
십 분만?
응. 십오 분, 십오 분.
이거 먹기 시작하면
찐 맛집에.
사랑이 뚝뚝 떨어지는구만.
진짜 칼칼.
어머, 미안.
눈물 없이 아, 맛있겠다. 어, 이거 직접 담그신 김치.
네, 맞아요.
그래요. 말했어에 따라서 무집시
다
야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원래는 아니 아니 지금 왜 내가 자꾸 그런 얘기를
아, 추워.
비비큐랑 끼야부터 여기까지 온 걸.
설마 다 드시는 거 아니겠지? 어, 강아지야? 강아지예요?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?
블랑이에요, 블랑.
블랑? <laughs> 왜 이렇게 고급져? 블랑 안녕?
봐봐, 우리가 만지면 막 경계하면서.
여자 좋아해, 여자.
아, 블랑아.
짠.
맛있겠다.
그런 건데 그게 언니한테 상처가 되고 나 지금
차 빼고서 타야겠는데.
야, 너 어제 뭐 했냐?
야, 너 이거 휴지인 거 어떻게 알았냐?
호두가 어 호두가 있어.
난 먹을 수 있어.
나도 먹을 수
너무 달아서 못 먹겠던데?
블루치즈.
우와.
근데 당뇨 걸릴 것 같아.
불러 불러 불러.
이혼 축하합니다. 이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혼 축하합니다.
고생했다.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행복하죠?
이거? 응. 야, 나 아까 결국 이거 길에서 먹으면서 왔잖아.
난 이런 스타일 좋아해.
그러니까 나 지금 그
야, 나 오징어 게임 죽겠다. 너 지금 이미 죽었어. 오빠한테 딱 봐도 다른 것 같아.
여기면 놓쳐.
야, 나 이거 진짜 백 년 만에 다, 다, 이렇게 던지면 안 되지? 응. 아, 까먹었어, 까먹었어.
가능성 있어 보여.
야, 나 이.
아, 나 얘랑 팀하기 싫은데.
야, 나.
어떡해, 그거.
<laughs> 야, 쟤 옷도 진짜 못하겠어.
야, 야, 나 옷도 지금 약간 오징어 게임이야.
거의 오징어 게임 옷이야. 긴장돼. 선배님! 잘한다니까. 오! 오! 아, 가자!
야, 이래라 저래라 금지.
야, 같은 팀인데 왜 금지야? 제발. 우리 이번 하면 끝나. 끝나, 끝. 간다.
장난 어렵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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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잘해.
야, 왜 이렇게 잘해? 쟤 얼마나 잘하는지 찍는 거야?
어. 아, 나 지금 너무 뿌듯해. 어떻게 이렇게 일취월장하지?
진짜 잘한다.
걔네 에스엠이야.
꼬찌로 벨벳 크림이고요.
우와.
색 컬러는 이백십육 번 엠블럼입니다.
대충 웜 톤?
이거는 색깔 맞는 사람이 있을 거야.
어, 나다! 이 톤 나밖에 없지.
이거 보시면 안 돼요?
웜 쿨 가리지 않는 색이라고 듣기는 했어요.
딱 뮤트, 딱 가을 뮤트인 저한테만 소화 가능한 색. 아, 어, 귀엽네.
아, 나 탐나. 나
호주에서 이거는 안에 유에스비 같은 걸 담을 수 있어요.
야, 이거는 강아지 구명조끼. <laughs> 강아지 구명조끼.
아무 필요 없는 거잖아. 자, 이거 가지고 싶으신 분?
저요. 네. 감사합니다.
네.
코 이렇게 일자로.
오, 맛있겠다.
아니, 이게 약간
맛있겠다.
나 진짜 너무 맛있어.
이런 조합이 있는 줄 몰랐어.
야, 이거 개 유명해.
나는 스파게티 저걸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.
저거 진짜 희귀템이잖아.
응.
얘가 닝닝.
그래도 저 때는 다 라이브 하잖아.
맞아. 지금 애들보다 나을 수도 있어.
어, 귀여워.
아, 귀여워.
잘 놀고 갑니다.
바나나 브레드랑 주키니 브레드 만들고 있거든?
이게 만든 거야? 주키니?
주키니, 주키니 만든 거. 이거, 이거 찍지 마, 망한 거.
만드는 거야? 망한 거야?
응. 이거 약간 실패한 거. 뭐 이거는 바나나 브레드. 한 입?
어. 그거의 반? 응. 김 나는 거.
응.
음.
맛있지?
음. 안 달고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음.
지금은 더 맛있어. 에너지 안 나오는 것 같아.
먹어봐도 돼?
네네.
먹어봐도 되는데 지금보다 좀 더 식은 다음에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?
음, 엄청 맛있다.
맛있어.
음.
커피 한 잔 사가지고 마시고 가.
추워? 이걸 여면 배고파. 버거킹?
전진해.
저런 걸 먹을까? 주스? 생과일 주스? 고속버스 타러 왔다니까? 이제 타! 좀만 기다려. 좀 이따 봐.
아, 근데 니들은 저기구나. 거길 들리지도 않겠구나.
응.
그 인터넷으로 하니까.
이 강아지 너무 귀엽다. 이거 누가 샀어요?
둘이니까 이렇게 이 정도 살고 있는 거야.
어.
둘이 잘 만났어.
응. 그만 살라고.
어?
그 이제 그 얘기는 한 십 년까지만 유효했어.
그만 살고 이제.
이제 그냥 살아.
나는 이런 말을
응.
응.
듣는 입장으로서 이 분들보다 굉장히 한 백 배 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
응. 응. 어, 그럼.
그니까.
아니, 스트레스 받겠지.
응.
근데 나, 나는
응.
응.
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런 소리를
맞아.
그래.
계속 들어야 되고,
어.
이 어른분들 하성이야.
어, 어른분들이 반성해야 돼요.
응, 반성하십시오.
난 심지어 미성년자인데 이런, 이런 소리를 지금부터 들으면 얼마나
어. 음.
응.
힘들겠습니까?
그치. 전적으로 이건 어른들 잘못입니다.
네.
언니 커피야.
왜 립스틱이 묻었어?
응.
저 노래 나오는 라디오. 고모부가. 응. 엄마, 사남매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어, 엄마.
응,
이사도 많이 다니고.
응, 응,
응. 아유, 너네 엄마가 대학 들어갔을 때 있지?
응,
그때 딸 둘이 이제 대학을 다닌 거야.
응, 응,
시골에서. 근데 딸들 대학 다닐 때 둘 다 사립을 다닌 거야. 너네 엄마는 그, 그것도 또 서울에서 다녔잖아. 그러니까 서울에서 하숙비나 주거비가 또 들어가잖아.
응,
보통 일반 사람들이 그때 두 명 대학 가면 한 명은 휴학시키거나 군대를 보내거나 이랬었거든. 할머니가 옆집에 돈 꾸러 다니는 걸 삼촌이 봤어. 음, 그래서 그때 빚이 엄청 많았어. 진짜 어디 셋방살이 하고 있었던 거지. 그런 상태에서 삼촌을 낳고 요점은 뭐냐? 삼촌 낳고 나서 가세가 피기 시작해서 지금에 이르, <laughs> 지금에 이르렀다 이거야.
응.
여기서 또 내려볼까? 어, 들어가.
할아버지!
아이고, 야. 음.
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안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이것들 그냥. 음, 알았다. 앉아, 좀 앉아. 그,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해야 되는 거야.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이루어지지 않아. 편안하게 앉아. 응. 그리고 먹는 거. 먹는 거는 균형소식이라는 거. 부족하게 먹어라. 일곱 시 그때 이제 저녁을 먹잖아. 그 이후에는 먹으면 안 돼. 절대 야식 먹으면 안 돼. 그 무슨 뭐 시켜 먹고 맨날 말이지. 그 절대 그건 안 돼. 어느 경우든지 많이 먹진 말아라. 아무리 맛있는 거 많아도 적당히 조금씩 먹고 말지. 규칙적으로 자는 게 중요해. 평상경침이라는 게 있어. 푹신한 데서 자면 혈액순환이 부자연스럽다. 너희들 저 내가 보니까 그 유튜브에서 침대를 사서 이렇게, 에? 그건 좋아. 이렇게 세웠다 눕는 거 그건 좋은데 그 푹신한 거 같아.
약간 하드 타입으로 샀어요. 그래도 가장 하드한 거.
어, 좀 딱딱해야 돼.
이게 뭐냐면
제가 만들었어요, 직접.
그래, 뭐, 만드는 거 먹자.
바나나 브레드도 먹자.
응.
어제 밤에 구웠어요.
여기다가.
네.
아이고,
이게 주키니 브레드.
어,
그리고 이거는 바나나 브레드.
세상에 열 번 바뀌어도 안 먹으면 안 되잖아.
음.
그러니까 스마트팜이 생길 수밖에 없어. 신랑을 구할 때 스마트팜 같은 거 관심 가진 놈하고 하면 좋다 이거야.
네. 뭐가 더 맛있으세요? 이거랑 아까 그거랑?
이제 지금은 에이아이가 뭐가 문제냐면 윤리, 윤리.
음.
뭐 다른 데 휩쓸릴 필요가 전혀 없어.
할아버지 더, 드- 더 드실래요?
응?
더 드실래요? 좀?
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그만 먹어. 야, 그만 먹어, 너도.
할아버지 드시라고 만들어 놓고서.
어?
맛있다.
난 요거만 있으면 되는데, 하나.
이거, 이거랑 이렇게 두 개만 먹어.
이게 제가 만든 건데요.
응. 알았어. 가지고.
너 그만 먹어, 이제.
아, 조금만.
맛있긴 맛있는데, 이제 그만 먹어.
요즘 입맛이 너무 좋아요.
할아버지, 저 다음 주에 출장 가요.
미주리, 미주리는 어디지? 중부인가? 거기에 옛날 육이오 때 pen, pen friend 그 여자가
응.
아, 펜팔.
있었거든. 그러니까 그 여자도 지금 살았으면 내 나이 됐겠지?
음.
서로 사랑한다 그러고 편지가 맨날 오고 가다 보니까 사진 같은 거 오고 가고 많은 변화가 있겠지. 그리고 죽었을 거야. 살았다면 대단한 거야. 근데 혹시 매사추세츠 갈 일이 있으면 네가 이제 거기 가서 한번 보는 거야. 어, 그래서 루시엘 쿨타라를 찾아. 타워 미네소타.
궁금하다.
그래가지고 그 편지 이제 하잖아. 그러면 쓰는 게 있어.
음.
약자로.
음.
에스더블유에이케이.
무슨 말이에요?
응? 이렇게. Sealed with a kiss.
어,
오, 되게 힙한 브랜드 이름 같지 않아?
어, 하나 만들까? 그걸로?
이성 문제는 만족스럽게 이상적으로 될 것 같아도 다 안 그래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그냥 자유롭게 사귀는 게 좋아. 결혼 안 해도 좋아, 이거.
어.
꼭 뭐 결혼할 게 뭐냐. 아,
운동하세요, 할아버지.
그래, 그래.
운동 근데 무슨 운동하세요? 태권도? 올해 책 여섯 권 이상 읽기.
소박하다.
엄마가 그게 목표네.
이 대표 사법 리스크에 당면한 기업 노선전환이나 재검토 등
월요일 목요일 주 당시
독자 이모 삼촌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자, 여기 세뱃돈이요.
아.
너랑 오빠 각각 십만 원씩.
네.
아니야, 내가 외숙모한테 줄게.
그치, 왜 오빠한테 안 줄 것 같지? 너무 먹을 것 같지?